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 자, 너가 수동이에요. 왜 영향을 받을까? 뭐 뒤에 by도 있네. 이러한 마케팅 전략에. What's going on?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 걸까? 너의 머릿속에서. 자, 글쎄. 너의 두나, 두뇌가 load가 짐을 싣다잖아. 근데 당연히 두뇌가 어떻게 짐을 싣겠어. 그지? 가득 차지는 거니까 뭐랑 같다? is filled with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 이거죠. 결정으로 가득 차 있겠지. 당연히 뭐. 너의 두뇌가 가득 차 있을 때 많은 결정으로 해야 할 making 아닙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이럴 때 너의 두뇌가 may go on. go on은 on은 계속의 뜻이니까 계속 진행할 것이다. 어떤 상태로 갈 것이다. Autopilot, 자동 결정. 요게 좀 위험한 거지. 아, 결정할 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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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냥 편한 거 사자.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Instead of 뭐뭐 대신에 deliberating, 심사숙고하다. 심사숙고하는 거 대신에 네가 그냥 선택해. 쉬운 방법. 그리고 만들어. 결정을 해. 어떻게? 자동으로. 부사 맞습니다. 얘 오형식 동사 아니에요. 조심하세요. 결정하다잖아요. 그죠? 오케이. Automatically라고 하시면 안 돼요. 부사입니다. 자, 그거에 대한 예가 나옵니다. 자동으로 하는 거. 많은 사람들이 단지 그냥 assume 가정하고 생각합니다. 접속사 되시고요. 근데 주어 동사 나오는데 동명사 주어 쓴 거네요. 뭐 당연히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to buy라고 써도. 사는 것, 어떤 아이템을 사는 것, on sale 중인, 세일 중인 아이템을 사는 것이 절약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정합니다. 그들에게 돈을 또는 병렬, 그건 대시 왜 걸렸을까? 얘랑 걸린 거지. 또 접속사가 또 걸린 거지. 무언가 higher price tag, 가격표가 좀 비싼 무언가가 이다, 더 좋다, quality, 품질적인 부분에서 더 좋다, 이렇게 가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 너무 싼데 좀 품질 떨어질 것 같아. 좀 비싼 거 사. 이게 낫겠지. 이렇게 결정을 보통 한다는 거죠. 그런 것 같기도 하다. 그냥 뭐 살 때 보면 나도 그냥 원 플러스 원이나 뭐 세일하는 거 그냥 사거든, 그냥. 근데 나중에 사고 보니까 유통기한이 얼마 안 되더라고. <laughs> 빨리 먹었어야 되는 거였어. 게다가 만약 그 cashier가 추천을 하면 뭔가를 너가 느낄지도 몰라. 마치 뭐인 것처럼 as if 가정법, as if 뭐랑 같죠? as though랑 같고 여기에 과거형 쓰면 되겠습니다. were나 만약 너가 필요한 것, 필요한 것처럼 그것을 all along 그냥 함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